Ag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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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ge,
어떻게 오늘 난 또 지각이야. 아 미치겠네. 미치지 말고 소리쳐봐. 뭔 소리야 이게 웃긴 얘기야. 참 어이없게 시갈 때 생각나. 나랑 먹으면 나한테 지금 무슨 맘이냐. 아니 말도 있어. 내 맘을 흔든 너 제주도 좋아. 아주 어마무시 무시무시무시해. 천방지 출결이 날 같아. 말장난 시선 발산 정신 박사 아무도 못 말려. 크게 웃어줘요 환자. 아저씨고 삐뚤빼뚤 지그재그 차차차 어머머 쟤 좀 봐라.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고 아저씨고 삐뚤빼뚤 다 같이 스탑. 오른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같이.
아니 마마무 마마무 신곡 나왔나봐. 어?
네.
야, 나 이 무대 10년 기다렸잖니. 어? 아니 근데 내가 뒤에서 들으니까 뭐 아재 개그 이런 거 좋아하는 거 같아. 어? 어떻게 내가 하나 기가 막힌 거 하나 가르쳐줄까?
네.
잘 들어봐. 음악의 음이 장음과 단음이 있잖아. 근데 세상에서 가장 긴 음, 이게 뭘게?
오.
<laughs> 참기름. <laughs> 참기름, 참기름, 참기름. <laughs> 이거 좋지. 이거 가사에 쓸래 이거? 어? 어? 왜? 싫어?
네.
싫어? 싫으면 시집가. 서운해.
아저씨 소금이 죽었어. 맞춰봐. 소금이 죽으면 죽염이 돼. 그제 어떤 아재 아재 이 가사 쓰려고 몇 개 좀 배워왔어. 결혼한 복숭은 웨딩 피치 만인의 파피는 와인 소신호각의 티파니 소가 위로 올려 그냥 너무해 너무해 그래 너도 뭐해 잘못 봤다면 멘탈 자망갈 수 있어. 아재개그 아저씨고 삐뚤빼뚤 지그재그 채채채 어머머 쟤 좀 봐라. 아저씨 아저씨 아저씨고 아저씨고 아재 삐뚤빼뚤 다 같이 얼음 손은 머리 위로 잘생긴 부처님 다 같이. 아재 개그 지금 지금 ACE.